이번 영상은 돈 들지 않고 집에서 혈압 내리는 간단한 운동과 혈관 스트레칭, 혈관을 젊게 하는 음식을 소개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올린 영상 중에서 일부인 말초혈관을 이완하고 혈압을 내리기 위한 운동을 소개합니다. 전체 영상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말초혈관을 이완하고 혈압을 내리기 위한 운동도 있습니다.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얼마나 꾸준히 지속하느냐입니다. 어쩌다 한번 갑자기 생각나서 10km를 달리는 것보다 매일 10분씩이라도 좋으니 걷거나 식사 후에 체조를 하는 편이 좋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운동이라도 귀찮고 괴롭다면 꾸준히 실천하기 어렵겠죠. 누구라도 날마다 운동할 수 있는 쉽고 즐거운 운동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좀비 체조 버전. 좀비 체조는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1세트 하면 10분 정도 걷기 운동한 것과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3세트 하면 30분 정도 걷기 운동한 효과가 있으며 여기에 혈관 스트레칭을 하면 혈압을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혈관 스트레칭은 이 운동 끝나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기본 자세. 배에 가볍게 힘을 주고 등을 쭉 펴고 선다. 2. 싫어 싫어 제자리 뛰기. 아이가 싫어 싫어하는 것처럼 상체와 팔을 요리조리 흔든다. 동시에 그 자리에서 1분 동안 가볍게 뛴다. 3. 힘을 꽉 줬다 푼다. 제자리 걸음을 멈추고 양주먹을 쥐고 양팔을 가슴 앞에서 X자로 교차한다. 무언가를 꽉 껴안 듯 양팔과 양손에 힘을 준다. 이때 숨을 멈추지 않는다. 입을 조금 벌리면 좋다. 20초를 센 다음 양팔을 내리고 힘을 푼다. 요약 정리하면 싫어 싫어 제자리 뛰기를 1분 동안 하고 힘을 꽉 줬다 푼다. 이 과정을 3회 반복한다. 한 가지 주의할 점. 좀비 체조는 한 번 하는데 5분 정도 걸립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가 포인트입니다. 일하는 중간중간 휴식 시간이나 점심시간, 집에서 텔레비전 보는 시간 등 자투리 시간에 틈틈이 하면 좋습니다. 뭉친 어깨도 풀리고 릴렉스 효과까지 볼 수 있다는 점이 좀비 체조의 큰 장점입니다. 좀비 체조의 유일한 결점이 있다면 움직임이 조금 우스꽝스럽다고 할까 코믹해 보이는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는 하기가 좀 민망하다는 점이 있습니다만 다행히 요즘 많은 분께 입소문을 타고 있는 듯합니다. 워킹 드로잉. 걷기 운동은 평소보다 보폭을 5cm 넓히고 조금 빠르게 걷고 강도는 살짝 숨이 차는 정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빠르고 힘차게 걸으면 유산소 운동 범위 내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걷기 운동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으로 드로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드로잉은 배를 쏙 집어넣고 등을 쭉 펴는 운동입니다. 배와 등을 딱 붙인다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드로잉은 속 근육을 단련하므로 지방을 태워서 배가 불룩 나오지 않게 합니다. 걷기 운동과 함께 드로잉도 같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혈관 스트레칭 그 첫 번째, 1분 동안 무릎 꿇기. 무릎 꿇기가 운동이 된다고 하며 깜짝 놀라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운동은 아닙니다만 무릎 꿇는 자세가 혈압을 내리는 데는 큰 역할을 합니다. 무릎을 꿇고 앉으면 체중이 종아리에 걸리기 때문에 혈류의 흐름이 나빠집니다. 그 때문에 그 자세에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혈관이 탁 트이면서 피가 잘 돌아 혈류가 좋아집니다. 다리가 저릴 정도로 무릎을 꿇고 앉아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그 자세로 오래 앉아있으면 혈류가 나빠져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옵니다. 약 1분 정도 다리가 살짝 저려온다 싶은 정도가 최고 좋습니다. 1. 1분 동안 무릎을 꿇고 앉은 다음 다리를 쭉 펴고 편안하게 앉는다. 2. 이 동작을 여러 번 반복한다. 한 가지 주의할 점. 무릎 통증 등으로 무릎 꿇기가 힘든 분은 바로 다음에서 소개할 온몸 웅크리기 체조에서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 잘 맞는 방법으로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고 즐겁게 하시길 바랍니다. 혈관 스트레칭 그 두 번째, 온몸 웅크리기 체조. 온몸 웅크리기 체조는 온몸을 수축, 이완하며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체조입니다. 아울러 전신을 편안하게 하여 스트레스도 풀어줍니다. 몸이 찌뿌둥할 때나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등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1. 꽉 수축하기. 바닥에 앉아 손바닥으로 온몸을 꽉 감싸 안으며 주먹을 쥐듯 웅크린다. 2. 활짝 이완하기. 손바닥을 활짝 펼치며 만세하듯 양팔을 벌리고 상체를 쭉 늘린다. 3. 1과 2를 3회 반복한다. 혈관 노화와 고혈압은 깊은 관계가 있으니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 말초혈관에 좋은 5가지 식품과 말초혈관을 이완하고 혈압을 내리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꾸준히 실천하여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여건상 책 내용의 일부만 소개해드렸습니다. 책에서는 왜 말초혈관을 단련하면 혈압이 쑥 내려갈까? 365일 혈압이 심하게 오르락 내리락 않게 하는 요령, 당신의 혈관 상태를 알 수 있는 3가지 숫자, 고혈압 치료와 고혈압 발생 원인 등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간 내서 읽어보시면 혈압 관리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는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